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 저축이자배당 실천하기 210번째 시간이고요. Vanguard 세계 주식 VXUS ETF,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의 모든 성장 동력을 담다라고 하는 주제로 영상 찍게 됐고, 제 블로그 들어보시면 평생연금 폴더 안에 210번째 거 보시면 됩니다. 시작에 앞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 특정 투자 결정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은 Vanguard 세계 주식인 VXUS ETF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앞에 보이시는 요 이미지들 토스증권 써있다 그죠? 예, 출처는 토스증권에서 VXUS 관련된 부분을 제가 캡처를 떠서 가져온 겁니다. 한번 보죠. 여기 써있는 거대로 Vanguard 세계 주식 ETF입니다. V가 요 Vanguard의 의미고요. 그리고 요거 US가 조금 의미가 이걸 미국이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건 다른 의미고, 이 주식에는 미국에 투자되고 있는 어떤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아닌 지역의 어떤, 그러니까 뭐 가령 우리나라죠. 우리나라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데 투자한다는 소리예요. 세계 주식에 미국 빼고, 그러니까 미국에 상장돼 있는 거 빼고 이제 세계 주식에 투자되는 ETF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해되셨죠? 뭐 이런 특징이 있는 ETF가 있습니다. 74.66달러. 이게 이제 금요일날 종가 기준이고, 그리고 이걸 원화로 따지면 지금 환율로서는 한 10만 한 5천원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우상향하는 그림, 일봉으로 보고 있습니다만 우상향이다, 그죠? 예, 우상향 그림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쭉 이렇게 받쳐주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151조입니다. 뭐 특별히 말씀을 뭐 드릴 게 없네요. 151조입니다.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의 모든 기업에 투자한 ETF 정확하게 나와 있고, Vanguard 그룹이고요. 상장일은 2011년이니까 한 15년 전에 상장이 됐습니다. 발행 주식수 엄청나고 운용자산 시가총액, 어쨌든 시가총액만 우리 보면 엄청난 금액이에요. 151조입니다. 얘 비중으로 이제 투자되고 있는 투자처 보시면 TSMC, 이건 대만이죠. 그 다음에 Vanguard MMF, 텐센트 홀딩스, 뭐 미국, 중국, 네덜란드, 우리나라, 뭐 네슬레, 스위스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디든 간에 아스트라제네카 뭐 등등, 그죠? 미국을 제외한 세계 모든 기업에 투자된 ETF니까. 그리고 당연히 미국을 제외한 모든 기업에 투자되는 투자처다 보니까 프로테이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 동그란 원 하나에 여기 5%가, 2.5%가 이 정도니까 이게 쪼개고 쪼개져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우리나라 삼성전자는 고작 0.6%밖에는 투자가 안 돼 있다, 그죠? 세계 주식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세계 기업에 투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투자 분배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TSMC는 좀 많이 들어갔네요. 뭐 그런 게 좀 특징인데, 그렇고, 얘는 월배당은 아니고 분기 배당주입니다. 1년에 4번 배당을 주고 약 한 2.7% 내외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토스증권의 내용상에서는 보니까 우리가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 어떻게 판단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배당 락일보다는 저는 항상 배당되는 지급일 기준으로 저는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보면 3, 6, 9, 12, 3, 6, 9, 12. 그래서 얘는 3, 6, 9, 12, 3, 6, 9, 12의 분기마다 배당을 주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화로 제가 지금 이렇게 좀 바꿔놨습니다. 되셨나요? 네, 요런 ETF 한번 보도록 하죠. 미국에는 S&P 500이나 VTI라고 하는 미국 중심이 있다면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세계에 투자하는, 모든 기업에 투자하는 게 VXUS라고 하는 ETF가 있습니다. Vanguard에서 운영한 거고, 전 세계 약 7,000개 해외 기업에 분산 투자된다는 거죠. 이걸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거 왜 우리가 미국을 굳이 제외시켰냐라고 물어볼 수 있죠. 세상의 중심은 <laughs> 어디다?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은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은 미국 같습니다. 물론 미국의 이제 세계를 좌지우지하죠. 전쟁을 끝내라라고 하면 한 방에 전쟁이 끝나주고 그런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는 나라이면은 분명히 틀림은 없어요. 한편으로 그걸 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면 그런 정권, 그런 힘도 언젠가는 언제까지 계속될까 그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지금 당장에서는 미국의 세상이 중심인 건 솔직히 맞지만 우리가 항상 미국을 중심으로 놓고만 봐서는 사실 우리는 분산에 분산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것도 리스크인 거예요. 사실 제가 얘기하는 건 모든 게 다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맨날 이제 이렇게 제가 종목을 소개하고 말씀드리는 거 보면 똑같은 종목을 설명하는 적이 거의 잘 없죠. 물론 이제 주간 일지, 주간 매수 일지 같은 거 그런 내용을 보면 중복되는 종목이 있거나 그렇긴 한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긴 한데 이제 해외 미국 주식을 우리가 사게 될 때는 여러 가지 방향, 여러 가지 길로 매수를 하는 방식. 그래서 리스크를 좀 더 낮추고 낮추고 쪼개고 쪼개자는 형태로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이번에는 그래서 미국을 제외한 어떤 이제 ETF를 중에 이제 Vanguard에서 나온 VXUS라고 하는 ETF를 말씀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죠? 미국을 제외하고도 세상은 돌아갑니다. 사실은. 그렇죠. 우리나라도 돌아가잖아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의 지배를 받는 건 사실은 아니잖아요. 다만 미국 때문에 고초를 겪는 거는 많죠. 그러나 미국이 때문에 우리가 미국이 없어서 우리가 나라가 안 돌아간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ETF는 7,000개 이상의 해외 기업에 분산 투자되고 있다는 거에서 아마 이거 이상으로 투자되는, 그러니까 이거만한, 그러니까 VXUS만한 세계 기업, 모든 기업에 투자되는 ETF, 그 중에 이제 7,000개 이상의 기업에 투자되는 ETF는 아마도 없지 않을까? 이게 아마도 이게 top of top일 겁니다. 미국 제외한 모든 세계, 모든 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서는 이게 top of top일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운용 보수는 0.05%니까 이건 매우 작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내용도 보시면 되고, 예, 단일 얘 ETF만으로도 미국 빼고 유럽, 아시아, 신흥국, 선진국 등 40여 개국의 기업에 한꺼번에 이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 엄청나게 분산을 해놓은 거죠. 밑에 보면 또 리스트 좀 더 나올 거니까 확인해 보면 되고요. 지금은 보면 이 금액은 아까 최초에 시작하면서 말씀드렸고, 이게 6개월 동안의 흐름을 보면 15% 정도 이제 상승한 모습이 좀 있다는 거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상위 10대 보유 종목, 아까 위에서 잠깐 보이긴 그 어떤 그 동그란 원차트로 좀 봤잖아요. 근데 요거를 실제로 보면 이렇게 좀 더 쪼개, 국가로 좀 따져보면 대만, 중국, 네덜란드, 그다음에 독일, 영국, 스위스, 대한민국까지 포함되어 있네요. 프로테이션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쪼개 7,000개의 종목을 투자해야 되다 보니 엄청나게 이렇게 소수점으로 쪼갤 수밖에 없네요. 그쵸? 나라는 이만큼 나눠져 있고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국가별로 투자 보면 얘가 의외로 미국 빼고 일본, 영국, 중국에는 이렇게 조금 많이 투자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5%라고 하는 기준으로 우리 한번 보죠. 우리나라도 4%대긴 한데 5% 기준으로 이상을 보면 일본이 의외로 한 15% 정도가 포함되어 있고 이 포트에 되셨죠? 그 다음에 영국 10%, 중국, 프랑스, 캐나다, 그 다음에 스위스까지. 우리나라는 또 4%대, 독일도 4%대밖에 되지 않네요. 어쨌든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주요 기업은 도요타, 소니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 물론 우리가 좀 지역적으로 모를 수도 있지만 거의 그래도 한번 들어본 듯한 어떤 기업들은 눈에 다 보이네요. 이렇게 다. 그래서 얘는 선진국이 한 70%고 7대3 비율인데 신흥국이 한 30% 정도 비율로 좀 균형 잡힌 글로벌 투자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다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3, 6, 9, 12 배당금이 실제로 지급되는 날 보셨고요. 연말에 좀 배당금 좀 더 많이 나오네요. 그런 특징 보시고, 이게 배당 성장률입니다. 이거 배당률은 아니고요. 배당 수익률은 2.7%대지만 배당 성장률, 그러니까 매해 얘도 배당이 계속 성장되고 있다고 하는데 한 연간 한 4에서 6%니까 사실 그렇게 큰 프로테이지는 아니고, 굳이 얘를 있잖아요. 비교를 하면 슈드라고 하는 종목하고 비교를 하면 얘는 이제 슈드는 그쵸? 미국 위주의 미국 중심의 배당 주지 않습니까? 얘는 배당 성장률 자체가 한 10% 내외가 되거든요. 그에 비하면 좀 반 절반 수준이고, 그리고 슈드는 한 3%대, 4%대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긴 한데 거의 한 70% 정도밖에는 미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얘가 미국 중심이었다면 이 미국 중심 아닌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 분야는 사실 이걸 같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슈드하고 분야 같다? 아니요. 슈드하고는 좀 성격이 좀 틀린 거예요. 성격이 좀 틀리다고 이해하시고 쳐다봐야 됩니다. 그래서 성격은 좀 틀립니다. 왜냐하면 지역이 다르니까요. 어쨌든 얘는 장기 배당 성장형 ETF라는 거. 그래서 조금 변동성이 좀 낮은 편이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 인 배당을 좀 뒷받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운용 구조나 이런 부분들 좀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시겠죠? 됐고요. 자, 그러면 사실 이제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시장이 있으면 그럼 미국만 바라보는 시장도 있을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를 굳이 이렇게 뭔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이제 VXUS를 통해서 미국 아닌 거에 투자한다면 미국 전체 ETF, 그러니까 미국 전체 시장에 투자되는, 미국 전체 기업에 투자되는 ETF는 없나? 당연히 있죠. VTI라고 하는 ETF가 있습니다. 이거 두 개 정도 있고요. 비중을 꼭 이게 6대 4로 이렇게 비중을 실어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만약에 싫다면 우리가 이제 얘를 꼭 두 개만 사서 우리가 끌고 가야 된다면 얘를 한 6할, 얘는 한 4할 정도로 해서 6대 4로 좀 맞춰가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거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셨죠? 사실 뭐 이렇게 좀 써놓긴 했는데 이게 다 미국 전체 시장이고 미국 제외 전체 세계 시장이면 사실 이거 두 개만 보유해도 전 세계에 상장된 주식의 한, 여기 좀 과할 수도 있는데 한 90% 이상 정도는 커버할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건 제가 어디서 좀 긁어 와가지고 여기 98%, 99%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한 90% 이상이라고 좀 얘기하죠. 그 정도의 좀 보유하는 수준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 두 개로 지구상에 존재하는 주식시장을 모두 소유할 수 있다는 거. 그죠? 누군가 말했나요? 워렌 버핏이었나요? 찰리 뭉거였나요? 누군지 기억이 안 나는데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뭐 이런 내용도 듣긴 한 것 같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함으로써 성장은 더딜지 모르겠지만 큰 충격은 받지 않을 거잖아요. 큰 하락도 없을 거고 큰 성장도 없을 거지만 꾸준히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S&P 500이나 나스닥 100 이런 지수에 투자하는 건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게 이제 과거의 데이터로 지금을 읽을 수 있으니까. 과거에 그렇게 흘러와서 그렇게 연 10몇 프로씩, 그래서 최초의 S&P 500이 시작했을 때하고 지금하고의 차이가 뭐 몇천 프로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흘러가는 시장에 투자하는 게 그게 가장 안전하다라는 말씀을 좀 하는 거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VXUS의 성과를 보시면 이게 연별로 좀 따져봤는데 1개월 차는 2. 몇 프로. 그래서 어쨌든 이 1개월 사이에는 늘 얘기하지만 이 1개월이라고 하는 기간은 20일이잖아요. 주말 빼고 1개월이 2.5% 이렇게 바로 간 건 아니에요. 그리고 5년 누적으로 23%도 바로 이렇게 올라간 건 아니죠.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주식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막 가다가도 어느 한순간에 쭉 올라가면 이걸 그죠? 시작과 끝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시작은 여기에서 비록 시작했지만 이때 산 사람도 있고 이때 산 사람도 있고 이때 산 사람이 있고 이때 산 사람이 있고 반대로 반대로 이때 판 사람 있고 이때 판 사람 있고 이때 판 사람 있고 이때 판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어떤 시점이든 간에 내가 산 시점과 판 시점의 차이가 생기는데 이게 플러스가 되면 참 좋겠지만 타이밍을 못 맞추거나, 타이밍을 못 맞춘다는 말은 좀 어렵지만 이게 뭐 본인의 어떤 상황이나 여건 혹은 어떤 투자 철학에 의해서 손절을 했거나 이럴 때는 마이너스를 기록한 사람도 있고 분명히 플러스를 기록하는 사람도 있는 겁니다. 됐나요? 어쨌든 이런 수익률은 그닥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고요. 얘가 앞으로 가져올 1년 동안 2.73%라고 하는, 맞아요, 배당 수익률에 그냥 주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분기로 나오는 거니까 분기마다 보너스를 받는다는 기분으로 얘를 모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나 얘는 한 주당 이게 금액이 70달러 정도 이상이니까 사실 싼 가격은 사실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얘를 이런 것들은 매수할 땐 어떻게 매수한다? 네, 맞아요. 소수점으로 조금씩 모아가서 0.0 몇 개씩 사서 한 개 언제 만드냐고 좀 투덜거리시는 분들 상당히 좀 많습니다만, 어쨌든 0.1개를 모으든 0.01개를 모으든 간에 계속 모아가다 보면 한 개가 되고요. 이 한 개가 또 배당금을 또 가져올 거잖아요. 그럼 그 배당금 플러스 내가 늘 사던 0.0 몇 개까지 계속하게 되면 이게 이제 바로 복리, 즉 재투자, 즉 복리의 효과를 계속 끌고 가는 겁니다. 어느 시점에 되면 이게 두 개가 될 거고 세 개가 될 거예요. 물론 시간은 걸리겠죠. 그렇게 되게 되면 어느 시점에 10개가 되어 있을 거고, 그렇다면 어느 시점에는 내가 배당받는 분기 배당의 금액이 뭐 몇 달러가 될 거고 몇십 달러가 될 거고, 그렇게 하게 되면 그 금액 자체가 또 투자가 되고 투자가 되고 재투자가 되게 되면 복리의 복리, 복리, 복리가 계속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배당 주식은 불려가야 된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VXUS가 이제 나라별로 그 다음에 이게 수익률이 어떤지를 좀 봤으면, 그럼 여기가 얘가 이제 투자되고 있는 섹터가 있을 거잖아요. 그 섹터 비중들은 좀 골고루 올라가 있습니다. 뭐 금융, 산업, 정보기술도 들어가 있고요. 전 세계에, 그러니까 미국 뺀 전 세계의 주식이니까 그 전 세계의 주식에도 좀 뭐 물론 우리가 뭐 애플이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도 사실 전 세계 어딘가에는 있겠죠. 우리는 미국에 있는 그것만 있다고 생각하지만 인도에 어떤 회사가 있을 거고, 뭐 대만에 어떤 회사가 있을 수도 있고, 그죠? 뭐 일본이나 우리나라에도 그런 회사가 있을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런 회사에도 다 투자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여기서 얘기하는 건 VXUS라고 하는 미국 제외 모든 기업에 투자하는 ETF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미국을 더해버리면 좀, 그죠? 좀 더 플러스 효과가 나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아까 여기 뭐 6대4 포트폴리오 뭐 여기 써있긴 하네요. 아까 얘기했고요. 사실 이제 VXUS를 가지고 투자 전략을 한번 좀 짜보자면, 좀 전략적으로 첫 번째 보시면 아까 봤던 미국 전체냐 아니면 미국 제외한 전체냐, 그래서 6대4 포트폴리오. 그럼 미국 중심 성장과 해외 다변화 이렇게 시킬 수 있다는 내용.
자, 이런 게 있다면 이게 이제 채권을 가지고 좀 더 안정성을 갖는 포트폴리오인데, 해외 주식에, 미국 빼고 해외 주식, 그 다음에 글로벌 채권, 이건 미국 포함입니다. 이게 이제 안정적인 배당 포트폴리오, 이건 월배당이니까 만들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월배당, 이건 익슈드는 월배당 아닌데 제피 같은 이런 거 혼합해서 또 이제 혼합 배당 포트폴리오 만들 수 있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몇 가지를 좀 이렇게 조합하거나 좀 만들어 보면 전략적으로도 나쁘지 않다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VXUS가 좀 저도 좀 주목을 하고 있지만 저도 매일 모아갑니다. 근데 분기 배당인 게 저는 늘 항상 마음에 걸려요. 제가 좀 욕심이 있는지라 월 배당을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얘도 하나의 종목으로는 슈드만큼 손색이 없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슈드도 3, 6, 9, 10이죠. 그죠? 배당일이. 얘도 똑같이 3, 6, 9, 12란 말이에요. 12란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좀 그쵸? 예, 그래요. 저는 그냥 1, 4, 7, 10이었으면 좋겠는데. 예. 그래야지 좀 매달 월 그 배당 받는 기분이 나올 텐데. 또 이런 종목도 있을 거니까 좀 찾아보기로 하고, 보수가 작고, 그죠? 보수가 작고, 그 다음에 신흥국 성장도 인도, 대만, 동남아 이런 시장도 뭐 우리가 이머징 마켓이라고 하는데 이런 신흥국에도 어떤 성장 수혜가 있겠죠. 사실 올라가는 게 더 올라간다고 원래 신고가 낸 것들이 더 신고가를 내거든요. 근데 이제 이머징 마켓인 이런 신흥국들에도 얘들도 그쵸, 항상 이렇게 우리나라도 급성장했듯이 이런 나라들도 동남아도 사실 흙 속의 진주처럼 얼마만큼 계속 튀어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은 무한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지금 이제 그 성장 동력이 이런 미국이나 아니면 중국, 일본, 우리나라 이런 데에 의해서 좀 막혀 있거나 눈에 띄지 않는 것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일부러라도 신흥국 이런 데다가 투자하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되셨죠? 그런 거. 당연히 투자할 때 유의점은 환율 리스크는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투자하는 하기 때문에 환율 리스크 어쩔 수 없죠. 우리는 원을 가지고 달러로 바꿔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굳이 리스크로 생각한다면 그렇고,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시고, 향후 어떻게 될까 생각하면 항상 이게 글로벌 경기가 회복되냐 안 되냐는 항상 제가 판단할 수 없죠. 근데 저는 이때까지 주식을 시작하면서 계속하면서 매년 느끼는 거지만 매년 경기가 좋다고 얘기한 적은 제가 들은 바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매년 이렇게 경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성공하는 기업이 나오고, 그럼에도 수출을 플러스가 되고, 그럼에도 그죠, 국민소득이 올라가고, 참 재밌는 것 같긴 합니다. 매년 힘들다고 해도 뭐 회복은 되고 다시 꺼졌다가 다시 회복되고, 그런 그죠? 흐름은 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내용도 있긴 한데 뭐 이런 걸 굳이 하나하나 따져서 어떤 걸 경계하고 어떤 걸 우리가 반겨야 되고 그런 것보다는 꾸준함으로 우리는 좀 승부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꾸준함은 시간일 텐데 시간을 가지고 계속 꾸준히 매수, 그 다음에 매수, 매수를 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제가 매수, 매수만 외칩니다. 저는 매도를 사실 조금 외치고 싶진 않아요. 어쨌든 글로벌 시장이나 우리 시장이나 저는 끝까지 우상향을 이제 바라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특별한 일, 아니 특별한 일이 아니더라도 굳이 우리가 매도를 외쳐서 배당금을 이렇게 낮출 필요, 아니면 배당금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종목을 선정할 때 조금 신중하게 종목을 선정해야 된다. 그러니 이런 종목들은 ETF로서는 너무너무 좋은 ETF죠. 우리가 7,000개의 종목을 한 개 한 개 개별 종목으로 투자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편리함, 그런 분산의 효과, 이런 종목에서 거기 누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모아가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거. 자, 결론적으로는 여기 써 있네요. 지구단위 분산투자 ETF의 대표격이라고 좀 거창하게 쓰긴 했는데 얘 단독으로는 좀 이렇게 시너지가 적을 수 있으니까 아까처럼 VTI 같은 이런 종목, 미국 전체 주식, 전체 기업에 투자하는 ETF하고 얘를 좀 이제 콜라보해서 좀 매수하는 게 저는 좀 이렇게 그게 더 안정적이고 더 분산 효과를 더 볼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끝으로 드리면서 얘기할 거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렇게 좀 뭐 내용이 좀 많긴 했습니다만 다 읽어보고 이해가 다 되시는 분들이 이해가 다 되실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이제 평생연금 저축이자배당 실천하기 210번째 시간입니다. Vanguard 주식, 세계 주식, VXUS ETF에 대해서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의 모든 종목을 담은 ETF라고 보시고 조금 한번 관심 가지면 어떨까. 그리고 얘는 단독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합을 해서 움직이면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립니다. 자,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 몫입니다. 매수할 때, 매도할 때 절대 오버하지 마시고요. 투자에 있어서 남을 탓할 필요는 없죠. 남을 탓해서도 안 되고 남을 탓해봐야 자기 에너지만 뺏기는 겁니다. 꼭 투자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